시흥시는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난 십이일 시흥시를 방문해 주거취약 다자녀 가구 주거상향사업 추진 현장을 확인하고 이주 예정 가구를 직접 만났다고 밝혔다. 이날 원 장관을 비롯해 국토교통부 주택토지실장, 주거복지정책관 등은 시흥시와 한국토지주택공사의 협력 사례를 살펴보고 관계자 및 시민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마련했다. 시흥시노인종합복지관은 코로나십구로 운영이 어려웠던 토요복지관을 지난 이일부터 재개했다. 토요복지관은 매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운영된다. 어르신들은 점심 식사 및 당구, 탁구, 바둑, 체력단련실 등의 자율이용시설도 평일과 동일하게 예약제로 이용할 수 있다. 연성동 연꽃축제 추진위원회가 오는 칠월 이십삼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연꽃 테마파크 일원에서 다채로운 볼거리와 맛있는 먹거리가 가득한 제이 회 시흥 연성관곡제 연꽃축제를 개최한다. 시흥시는 경기장애인부모연대 시흥시 지부에서 운영하는 가온누리카페 두 개소를 지난 삼월 오픈했다. 현재 시흥시청 일 층에 위치한 시흥점과 정왕역 일 층에 위치한 정왕역점에서 근로자와 교육생을 포함한 다섯 명의 발달장애인이 일하고 있다.